네, 안녕하세요. 향동지구에 있는 오피스 사무실이 굉장히 저렴하다고 소문이 났는데요. 제가 열여섯 평짜리 인테리어 되기 전 호실과 된 후의 호실을 소개해 드릴게요. 이렇게 앞에 이제 돼 있는 게 파사드인데요. 파사드도 일단 돼 있고요. 이게 열여섯 평짜리예요. 주방에 응? 어, 탕비실도 돼 있고 냉장고도 있고 기본적인 이렇게 어, 인테리어가 돼 있는데요. 자, 여기는 짠! 대표실입니다. 대표실이고요. 예, 예, 대표실이고요. 보시면 여기는 열여섯 평이지만 테라스가 어, 전용 면적 평만큼 넓어요. 자, 휴식 공간 한번 볼까요? 짠! 이런 게 얼마일까요? 천에 백만 원입니다.